설악산 가는 길에 개골산 죽을 만하. 중달에 묻는 말이 단풍이 어땠느냐? 이사의 연하여 서리치니 때맞았다 하더라. 때가 아주 짙은 가을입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어디까지 왔습니까? 이제 가을이 천천히 가지 않습니다. 음악의 용어로 하지만 그저 20대, 30대까지는 굉장히 더디갑니다. 아다지오 같은 세월입니다. 그러다가 40이 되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는가, 템포가요. 얼마나 빨라지는지 아세요? 내가 느낀 대로 한마디 가르쳐 드릴게요. 마흔, 그러면 그때부터, 뭐, 마흔, 마흔 하나, 마흔 둘, 이렇게 안 갑니다. 잘 들어두세요. 마흔, 만 하나만 둘만 세는님. 이렇게 해서 50이 되는 게 인생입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렇게 빨라요 템포가 아주 달라요 그러면 50, 50, 6 4 사이는요 50에서 하나 건너뛰면 돼요 50, 55, 60그렇요 50, 51, 52, 53 이런 거 없습니다 또 56, 57 이것도 없어요 50, 55, 60 60, 70 사이도 살아봤는데 그거는 65도 없어요. 60에서 70으로 직행하는 거야. 60, 이듬해 70. 뭐, 지금 난 아직도 멀었어. 그런, 반성 안 하고 그렇게 사는 젊은이들, 반성하세요. 그런 날, 날에 오는 게인생입니다 그렇게 빨리 와요, 그게. 에? 아, 그래가지고요. 80, 70 되니까요. 어? 60, 65, 70 됐죠. 70, 80. 붙었어요. 에? 80 넘으니까요, 눈만 깜빡하면 하루씩 가요. 뭐, 눈 깜빡하는 게 일순간이라고 그러지요? 눈한번 깜빡하는데 1년이 가서 그래서 내 나이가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이제는. 아, 아흔이 넘었어요. 눈몇번깜뻑거뻑하니까 아흔이 넘었어요. 인생이라는 것이 그렇다는 걸 깨닫고, 여러분의 인생도 이 가을에 깨닫고, 빨리 세월은 흐르는데, 무엇, 무엇을 남기고 갈까? 남기고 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걸 깨달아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